아, 힘들어. 코엑스 왔어요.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또 가지 뭐 먹지?
뭐야, 이거 찍어야 돼?
어, 그렇지. 아, 나 마라 약속 있어. 수요일날. 우들뼈, 잔치국수, 김치, 혜영이. <laughs> 그리고 오빠.
야, 그거 알아? 요즘 대세. 와우.
그거 뭐야?
<laughs>
나 이렇게 아래로 보여주면 안 돼?
이렇게 해서 이게 W 두 개고 내 얼굴이 O야.
어.
그래서 와우. <laughs>
보이면 안 돼, 야, 보이면 안 돼.
맞아,
아니, 어차피 모자이크 할 건데 어디서 대세야 그게?
어, 이거.
너 얘가 만든 어, 얘가 만든 거 아니야?
모자이크 할 거야?
아, 내가 만든 거 아니야.
얘
젊은 애들이 약간 와우 이렇게.
이혜영이 만든 거 아니야 이거?
너 이거 찍으려고 바나나 우유 산 거야?
아니? 아니
<laughs>
미천 회사에서 갖고 왔어.
와, 야, 안지우 두 손으로 받는 거 봐.
왜?
예전에 새끼손가락 하나로 받았는데.
롯데 있어? 근데 왜 잔치국수 하나만 시켰어? 1인 1메뉴 아니었어?
아니 이거 식어 식어.
배부르지 않아?
아.
너 별로 배 안 고프다며.
아니 근데 술 먹으면 또
혜영이 언행 일치인가 언행 불일치인가 잘 모르겠어.
왜 맛있어?
아이샤의 이슬 먹어봤어?
아니.
진짜 개 맛있어.
그 뭔데?
그거 숙취도 없음.
야, 나는.
애새끼들이 마시는 술 아니야?
아니.
<laughs> 와, 이 허세.
진짜 개
짜증난다.
한잔 하면 안 될까?
알았어, 알았어.
너네 배 안 고프다며.
배 안
아, 존나 잘 먹어.
아니.
아니, 배 안 고프다 해가지고 이거 두 개밖에 안 시켰는데.
아, 맛은 봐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무슨 이거 잔치국수 4개 먹겠어 오늘. <laughs> 걔 안주 토한다.
친구들 사이에.
거의 전래동화야.
아유, 아유, 없어. 내가 친구들한테, 오늘 큰일 났네. 내 친구들한테 뭐 먹을 때 맛만 볼게 하면 애들이 진짜 개만 시켜.
많이 시켜야 돼. 그냥 1인분 시킨다고 생각하면 돼.
경계할 만하네.
아, 맛있다. 아, 뭐. 이빨 나가겠는데? <laughs> 너무 오돌이다.
저?
어?
안지우 저?
너 아니, 술 말고 술한테 지지.
오돌뼈한테 져? 안지우 저? 지는 거야?
안 지지.
오케이.
아, 나 옛날에 단무지 되게 싫어했거든?
응.
개 맛있더라. 라면에 단무지 없으면 라면 맛이 라면이 아니야.
왠 줄 알아? 틀딱이 되는 가지고 되는 거야. 입맛 다 바뀌어.
근데 입맛 바뀌는 거 진짜.
야, 나 닭다리 제일 좋아했거든? 닭가슴살 제일 좋아해.
그건 좀.
왜 나도 닭가슴살 좋아하는데?
나 그냥 어?
그래서 요즘에 예전에는 엄마랑 아버지가 나한테 닭다리를 줬거든? 내가 엄마랑 아버지 닭다리 먹여드림.
나 그동안 패륜했네.
맛있어. 맛있어.
그거 알아? 나 유튜브 구독자 수 100, 100, 120 몇 명이다?
근데 이거 컨셉을 좀 잘못 잡았다니까?
아니.
왜?
솔직히 나도 가끔씩 보는데 알람 뜨면은
아니, 오빠가 되게 자극적인 거 하래, 나한테.
느낌 오지게 솔직히 인정하지.
뭐 알림 뭐 하나 보고 있어.
씨발, 벌써 내일이면 화요일.
<laughs> 누가? 누구야?
아니, 학교 동기. 학교 동기.
너무 너무 찰지게 읽었어?
아, 진짜 개웃기네.
너무 찰지게 읽은 거야?
아, 어. <laughs> 아, 나 오빠가 말하는 줄 알았어, 그냥.
딕션 레전드.
응, 딕션 레전드. 어, 우등 나왔으니까 그냥.
야, 근데 언니 죽기 살기로 공부해갖고 저러는 거 보면 부럽지 않냐?
응. 나? 아니, 근데 요즘에 좀 생각이 달라졌어. 네. 엄마 게 뭔데? 이거?
저쪽 거 다.
이건 이모 거?
아니, 다 내 거. 이번엔 다 내 거야. 왜냐면 여름에 여기 방도 다시 했거든.
이모 안 했어?
둘 다 그냥 과태료 받고 벌금 받고 그냥 끝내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못 찾아.
이거 먹어.
이게 뭔데?
이거. 오늘 기숙사 가는 날인데 지금이 12시거든요? 12시 반에 뭐야 전에 같이 회사 다녔던 오빠랑 그리고 지금 일하고 있는 오빠랑 언니랑 아차 만나서 밥 먹고 치과 가야 돼요. 늦었어. 근데 나는 점장님 하면 소담촌에서 회식하던 거밖에 생각이 안 나.
어. 진심 무슨 소담촌 달에 한 번씩 갔어.
야, 그나마 회식 그전에 자주 했지. 한 번도 없어.
근데 올해는 오히려 회식하는 게 이상한 순간이긴 해.
돈이 없어.
그러니까 돈도 없어.
동영상이거든요.
이렇게 해줘, 이렇게?
아니, 그냥 동영상이야. 아, 왜 안 돼?
오늘 한 거 말하면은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그리고 과자 먹고 언니랑 오빠들 봐가지고 밥 먹고 카페 갔다가 그리고 센터 서비스 받으러 가서 서비스 받고 그리고 서비스를 받고 치과를 갔다가 원래는 제가 오늘 내려가려고 했잖아요. 근데 거기 같이 지금 일하고 있는 오빠가 오랜만에 놀러 오라고 집에. 그래서 원래 한번 갔던 적 있거든요. 오빠 와이프도 보고. 그래서 가려고 했는데 오빠가 애기 낳은 지 얼마 안 됐단 말이에요. 근데 주사 맞고 열 있다고 그래서 그게 취소가 됐어요. 취소가 되고 그래서 그냥 그 퇴사한 오빠도 있단 말이에요. 저랑 비슷하게. 그래서 그 오빠랑 그 자주 가던 카페에 1층, 그 회사 1층에 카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laughs> 사장님이랑 친해가지고 한 2시간 정도? 2시간 정도 근황 토크를 한 것 같아요. 근황 토크하고 막 얘기하다가 저 필름 붙이는 것도 까먹어서 다시 또 회사 가서 필름 붙이고 또 약속이 깨졌잖아요. 어차피 내일 가기로 했는데. 그래서 오늘 친구를 또 만나기로 했어요. 친구 머리 자르고 집 앞에 오면은 한 8시 10분 될 것 같아서 그냥 집에 와 있어요. 이제 내일에 저는 피곤해 죽겠죠? 내일 아침에 가서 3시에 출근해야 돼요. 그래서 내 영상을 쓸 수 있을까? 몰라요. 이따 일단 친구 또 만나러 가야 돼요. 귀찮지만 한번 올라왔을 때 최대한 많은 사람을 만나야 돼요. 그리고 말을 안 한 게 있어요. 제가 맨날 어떤 분이 댓글에 남겨주셨는데 제가 <laughs> 맨날 영상 하나에 사건이 하나씩 생긴다고 남겨주셨더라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번 영상에 또 제가 또 사고를 쳤어요. 치과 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치과에 또 카드를 놓고 왔어요. 또 카드도 가지러 가야 돼요. 전화가 왔어요. 카드. 근데 그게 왜 놓고 갔는지 이해가 안 되는 게 결제를 했는데 제가 원래 월비랑 교정 다 포함해가지고 15만 원씩 낸단 말이에요. 근데 처음에 간호사 선생님이 5만 원을 먼저 긁으셔가지고 아, 저 15만 원씩 낸다 말씀드리고 15만 원 재결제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제하고 잘못된 거 보고 카드 드리고 그 취소할 때도 IC카드 꽂아야 되잖아요. 꽂아서 취소하고 다시 15만 원 결제하고 사인까지 하고 왜 그걸 두고 왔는지 이해할 수가 없지만 카드를 또 두고 갔대요. 그렇대요. 제가 뭐 그렇죠.
동생 이제 오나 보다. 동생 오는 소리 들려요. 동생이랑 누워있다가 이따 친구 만나러 갈 거예요. 안녕. 있었다고?
어, 엄마가 옛날에 샀었어.
난 처음 언제 샀어?
얘 태어나기 전에.
뭐, 나 왜 몰랐지? 한 번도 쓴 적 없어.
근데 한 번도 안 썼어. 천천히 이렇게 담궈. 그러면.
아, 뜨거워. 였지 너. 와, 이거. 이 센스 이거 넣는 거. 도넛.
네가 미역국을 하고 뭐 반찬, 뭐 오이 그런 거 하잖아? 그것도 진짜 꽤나 시간 걸리잖아. 꽤나 정성 들어가잖아. 그지? 근데 약간 햇반에서 딱 이렇게 했는데 딱 햇반이잖아? 약간 나머지가 다 뭐라 그래? 즉석 느낌이 나.
봐봐.
야, 근데 지인이 몇 명이야?
어.
그 130명 중에.
일단 약 40명 내 지인인 것 같고, 한 10명, 15명 언니 지인인 것 같고.
그, 야, 근데 약간 좀 신기하다. 모르는 사람 그렇게 절반 이상이.
그래, 엄청 감사한 거지. 근데 약간 나도
그리고 구독 진짜 쉽지 않은 거 알지?
근데 구독 잘 안 한단 말이야?
나도 잘 안 해, 웬만하면.
진짜. 진짜. 아, 근데 <laughs> 이 영상이 또 나 태균 오빠랑 혜영이랑 술 먹은 거 또 그런 말했는데, 그때 내가 120명이었어, 구독자가.
음. 그러니까
월요일날. 그래서 그때 너한테 소중한
막 하루 만에 막 수십 명씩 늘어나고 이러니까.
구독자님이랑 진짜 감사하지. 구독이 진짜 <laughs> 되게 어려운 버튼.
그러니까 그 은근 자리 차지하는 거 싫거든.
아, 그리고 약간 나는, 그리고 이게 구독을 안 해도 영상을 한번 보면 뜬단 말이야?
음. 아, 그지?
그치? 근데 난 그냥 그런 것만 보고 구독 잘 안 했단 말이야. 네. 나 올해 목표 구독자 100명이었던 거 알지?
1,000명이 아니라?
100명이었어.
어, 그래?
우리 여기 카페 여기 처음 생겼을 때 우리 왔을 때. 올해는 100명이다 했는데 100명이 넘었어. 너무너무 좋아. 많이 다니긴 했네.
우리 사장님이 나 현대인 거 알았거든?
어.
뭐래?
근데 약간 아니 지나가다가 어, 혁이 잘 지내서 붙잡았어.
어떻게 알았어?
응.
응.
너 끝나고 뭐 할 거니?
응.
응.
그냥 얘기했어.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응.
응.
아, 저 뭐 이렇게 들어오기 전에 아니 딱 찝더라고.
응.
네.
뭐 어디 취직된 데 있어? 들어오기 전에 딱 찝더라고. 그래서 어, 저 마이스터 고등학교 나와가지고 얘기하니까 어?
응.
마이스터 고등학교 알지? 유명한데? 이러더라고.
응.
그러면서 한 2, 30분 얘기했는데
응.
유명하냐?
우리 회사는 이제 회사가 워낙 가족 같다 보니 이제 사장님과 이런 독대할 수 있는
아니, 어.
그래, 선수는 그런 거 없어. 그냥 밥 먹다 옆에 보면 사장님이고 앞에 보면 상무님이고 좌측에 보면 회장님이고 그래.
그래. 근데 약간 좀 이번에 좀 진짜 현실적인 조언?
어.
이런 걸 들었어.
음.
어떻게 보면 좀 성공한 사람이잖아.
응.
그치.
사업적으로. 근데 딱 그 얘기하더라고.
너 혹여나 마음속에 무슨 뭐 사업을 한번 해볼까 아니면 뭐 <laughs> 친구들이랑 뭐 좋은 게 있어가지고 우리 한번 해볼까 있다는 생각 집어치우래 그냥.
에?
왜?
아니래?
너는 잘 모르겠지만 경영하는 입장에서 경기가 너무 안 좋대 지금.
응. 아, 그치. 야, 니네가 입사하고 막 1, 2년 이내에 그런 생각을 하진 않겠지. 한 3년 이렇게 다녀보고.
아니 근데 그래서 얘기했잖아.
응.
근데 요새는 약간 이렇게 회사 일 안 하려 그러고 다 자기가 하고 싶은 일 이렇게 좀 찾아서 하고 싶어 하는 욕심들이 있다 다들 얘기하니까 그딴 소리 하지 말래.
응. 그치, 나도 그래.
<laughs> 그냥 다 집어치지 말고 그냥 대기업 다니면은 거기 그냥 꽉 붙잡고 오래 다니는 게 제일 좋대. 다른 생각하지 말래.
다른 생각을 하게끔 자꾸 이 세상이 그렇게 되는 거야.
응, 그지.
그래서 난 퇴사하잖아.
근데 이제 가장 안정적이고 잘 될 수 있는 방법이 그거라는 거지. 안정적으로는. 뭐 뭐 누구나 알고 있는 거긴 한데 그래도
다른 생각 안 들게끔 일단 사장님 타고 다니는 그 7 시리즈부터 아반떼로 바꾸라 해. 그러면 다른 생각 안 한다.
근데 사장님이 그 얘기를 하니까 약간 뭔가 좀 와닿는다고 해야 되나? 그런 사람 얘기하니까.
음.
아, 그래서 나도 그랬지. 사장님도 어떻게 보면 사업하는 입장이니까 사업하는 입장인데 왜 사업하지 말라 그래요 하니까 힘들어 죽겠대.
응.
그러게 난 또 근데 난 사업하는 사람들 중에 사업하라고 하는 사람 몇 못 봤는데? 다들 하지 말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하지 말래. 힘들대.
다 근데 다 그런 거 아니야? 제 자영업자들은 직장인이 부럽고,
어.
그 유튜버 30대 자영업자 아니야?
직장인들은
아, 모르나 보네.
몰라.
아, 꽤 유명한 유튜버인데. 너랑 비교가 안 되는.
아, 뭐요?
너 나중에 되면 어쩌려고 그래. 왜? <laughs> 나중에 되면 어?
아이씨.